아, 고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제 이 팀장입니다.
아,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팀장님.
<laughs> 네. 고객님 지금 저랑 통화하신 지가 지금 한 달이 조금 넘었네요. 지금 통화하신 지가 그렇게 됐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놨는데 보니까 그때 저랑 처음 통화하실 때 특이사항이 좀 있으셨어요.
네네네. 네. 네.
보니까 다른 업체에 이렇게 한도 승인을 요청을 했는데 거기서 좀 잘 안 되셨었고, 예, 그래가지고 저희 쪽에 심사 진행을 하려고 서류를 넣어봤더니 지금 고객님이 과다조회가 걸리셨었어요, 그때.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과다조회가 이거 풀릴 때까지 지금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지금 어제 지금 저희 쪽으로 지금 심사 진행을 했는데 한도가 발생해서 지금 오늘 이렇게 방문을 하신 건데, 고객님 지금 점수대가 이거 신용 등급이 보니까 뭐 나이스가 730점대, KCB가 570점대 정도 나오시더라고요.
네네. 음, 아, 그래요?
예, 이거 뭐 지금 KCB가 낮으셔가지고 다른 업체에서 아마 한도 승인이 안 났던 것 같은데, 고객님은 이제 사업자 있으신 걸로 해서 저희가 지금 한도 이렇게 만들어냈거든요.
음, 아, 네. 네, 제가 조그맣게 하는 게 있어갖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어저께 이게 한도는 다 나와 있는 상황이고, 지금 오늘은 저랑 차를 잘 선택해서 가시면 되는데, 이제 간혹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고객님들은 이제 대이신 분들이 많으니까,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네. 네, 맞아요. 막상 오라고 했는데, 예, 뭐, 막상 오면 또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오셔가지고 뭐 정말 되는 거 맞냐, 예, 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쵸. 제가 서울에서 왔는데, 시간 내서 온 건데 또 와서 안 된다고 그러면 좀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된다고 저한테 어제 딱 믿음을 주셨으니까 네.
근데 저희는 이게 한도가 발생 안 했으면 오시라고 말도 못 해드려요.
믿고 왔습니다. 아, 그렇겠죠.
왜냐면 그냥 헛걸음 하시는 거니까.
그쵸. 예.
한도가 발생 안 하셨는데 오라고 했으면 이게 사기나 다름없죠.
어, 어떻게 보면 저 입장에서 사기죠, 그러면 진짜.
네. 네, 근데 지금 저희는 한도가 발생하셔서 모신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차 잘 계약하셔서 끌고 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고객님이 저한테 이렇게 상담하셨을 때 이거 원하시는 차량이 조금 있으셨어요, 그죠?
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 올뉴 K7 2.4로만 보신다 그랬고, 옵션도 풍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키로수도 적어야 됐고, 그 다음에 뭐 연식도 조금 짧은 거를 원하셨고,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원하셨고, 뭐 되도록이면 한 분이 탄 차, 1인 신조 차량을 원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저희 단지가 되게 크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지금 예, 엄청 큰데 요런 거를 다 만족하는 차량이 많지는 않았어요.
예, 와서 보니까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차 찾는데 정말 어렵거든요.
아, 아, 그래요.
혹시나 그래서 다른 차량을 뭐 그랜저 IG나 이런 거를 원하신다고 하면 차량이 몇 대 더 있어요.
네네.
보여드릴 차량이.
근데 현대차보다는 예, 저는 예, K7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예. 아.
일단 이거 위주로 먼저 볼게요. 예.
근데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런 조건을 다 만족하는 차량은 저희가 보여드릴 차량 한 대밖에 없어요.
네네. 아, 그래요?
이 단지가 엄청 큰데도, 그러니까 이건 뭐 2.4에 옵션도 뭐 거의 풀옵션 노블레스 등급이고, 후방 카메라 뭐 다 이거 고객님이 말씀했던 옵션들 19년 7월식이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음, 얼마 안 됐네요.
그리고 키로수도 31,000km밖에 안 되는 이 차량이 있어요.
어우, 예.
완전 무사고에 지금 뭐 용도 이력도 없고, 보니까 지금 성능 기록부 보면은 뭐 미세누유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좋네요. 네네네. 네네. 네네.
전혀 없고, 제가 어저께 고객님 오신다고 이게 하셔가지고 제가 올라가서 먼저 검수를 했어요, 차량을.
음, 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 오시기 전에 검수를 했는데 제 눈에는 정말 고객님이 마음에 드실 것 같은 차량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차량이 상태가 엄청 좋고, 저도 여러 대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조금 이 고객님이 저한테 주신 미션이 <laughs> 너무 이게 부합하는 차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준비해 놓은 차는 오늘 한 대고, 그러니까 그래도 만약에 올라가셔서 이 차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면,
아, 아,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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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만약에 이 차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다음에 오시면 제가 다른 차 또 준비해 놓고 준비되면 그때 모실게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올라가시면은 이 차 보시면 아마 한번 같이 보시는데, 제가 먼저 와서 차량을 검수했을 때는 특이점은 없었거든요.
아, 네네.
차량 아주 깨끗한 상태인데 뭐 지금 생활 스크래치 말고는 거의 없는 상태예요.
네네. 네네.
쭉 그래도 한번 보세요.
네.
타이어도 지금 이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신품 대비 한 그래도 70% 정도는 남은 것 같아요.
음,
네, 남고, 근데 여기 조금 요 정도 이렇게 휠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데, 아, 요거는 고객님이 조금 좀 걸리시면 제가 요거를 복원을 해드릴 거고, 아, 요 정도는, 네, 아주 깨끗해요.
아, 네네. 아, 아니, 뭐, 이 정도는, 예, 뭐, 주차하면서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상태가.
어,
네, 그리고 뒷타이어도 아주, 아우, 뒷타이어는 더 새거네.
아, 그래.
뒷타이어는 지금 더 많이 남았거든요. 이거 완전 거의 신품 대비 한 80% 이상 남은 것 같은데, 네, 차는 괜찮아요.
어, 괜찮네요.
근데 여기 이제 전 차주분이 이런 조금 젊으신 취향이었나봐요.
네.
이렇게 조금 바꿔놓으신 게 있어요. 원래 차량에서.
어, 네네. 아니, 뭐, 예, 저도 뭐, 예, 이 정도는 이쁘죠.
고객님 뭐 이런 거는 어떠세요?
예, 예.
뭐, 이뻐요? 앞 타이어 뭐 이쪽 타이어도, 아, 뭐 타이어 뭐 네 짝 다 새 거네, 거의.
네. 네, 네.
어떻게 외관은 마음에 드시는 거죠?
뭐, 예, 괜찮네요.
네, 그러면 안에 내관도 한번 타셔서, 직접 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안에 한번 타보세요.
뭐, 이쪽으로 탈까요?
고객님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고객님이 워낙에 지금 저한테 상담 주실 때 옵션이 거의 풀옵션 차량을 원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 제가 준비드린 차량은 이게 옵션이 다 이 K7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아, 그러네요.
네, 여기 지금 뭐 기본적으로 뭐 다 있어요. 여기 통풍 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정품 내비도 있고 뭐 후방 카메라 당연히 되고요.
네,
네, 후방 카메라 되고 뭐 다 있습니다. 지금 옵션이 여기 차선 방지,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 예, cruising 기능도 있고 옵션은 다 있는데 고객님 어떻게 이런 차량만 원하신 거잖아요.
네,
옵션, 고객님이 지금 따님 한 분이랑 그 사모님이랑 이렇게 세 분이 패밀리카로 쓰실 차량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 2열 거주 공간도 상당히 좋거든요.
네. 풀옵션 차량. 네네네. 예, 예, 예. 아, 이 정도면 훌륭하죠.
네, 그래서 SUV를 보시는 게 아니고 승용차 타시는 고객님들 중에는 제가 봤을 때는 공간감은 이 차량 여기 옵션들도 뭐 충전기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네네. 좋고.
무선 충전기까지. 네, 그렇게 되고 뭐 지금 키도 두 개고 차는 아직 신차 느낌이 조금 있죠?
어, 예. 예, 맞아요.
네, 아직 뭐, 네, 거의 새 차라고 봐도 될 만큼 컨디션 좋은데 이 차 마음에 드시면 저랑 같이 요 앞에 조금 시운전도 해보시고, 네, 카센터 가서 뭐 이제 하부에 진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리포트에, 네, 들어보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동하시겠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네요. 네. 네네네. 네. 아, 예, 그러면 뭐, 좋죠. 예. 네네네.
그러면 고객님 지금 주행 중인데 지금 뭐 엔진도 정숙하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잘 가고 잘 쓰고 잘 하는데 일단, 네, 일단 정숙하죠.
네. 네. 조용하네요. 예.
이게 뭐 지금 뭐 어떤 분들은 3.0 모델만 찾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요?
2.4도 뭐 요즘 정숙해요. 2.4 모델.
음,
제가 봤을 때는 경제적이고 좋은 것 같은데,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일상 영역대에서 타시기에는 2.4 모델 충분합니다. 이거 이 정도면 뭐 힘이 딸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예.
고객님 이제 계약 진행해 드릴 텐데 여기 등록증상도 이거 잘 확인을 하시고 아까 차 보신 차량이랑 이 내역이 맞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 여기 성능기록부도 잘 확인을 하시고 성능기록부상의 이 부분이랑 저기 요 이쪽에 이 내역이 자동차 등록증상에 여기 같은 내용인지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성능기록부상에 보면 미세누유도 없는 올 양호 차량, 그리고 지금 사고 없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음, 네네.
없는 거 보이시죠? 예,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뭐 차량은 제가 뭐 마음에 드시죠?
아, 네네.
차량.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예, 실제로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네, 차량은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뭐 이거 이제 계약만 완료되시면은 이제 끌고 가시면 <laughs> 되는데, 네, 요 부분 여기 지금 인적사항이랑 요런 부분 작성해 주시고 여기 성능기록부상에도 여기도 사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아, 예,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어디다 하면 되죠?
여기 먼저 하시고 요거는 네, 이제 제가 여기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요 부분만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여기 부분이랑 요렇게 여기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여기 서명도 하시고.
네.
그냥 쓰면 네, 안녕하세요. 해피카 이 팀장입니다. 오늘 그 신용등급이 어려우셔서 지금 거절 났던 고객님인데 지금 과다 fraud 이렇게 걸리셔가지고 과다조회 걸리셔서 뭐 한 달 동안 지금 고생하시다가 저희 쪽으로 이렇게 와주셨어요. 와주셔가지고 오늘 지금 제가 준비했던 차량이거든요. 이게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차량이 다행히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시간이 2시간 안에 지금 초특급 출고 빨리 지금 엄청 빠르게 출고가 되고 있는데 고객님 이제 차만 갖고 가시면 되는 상황이고 지금 저희가 해냈습니다. 또 한 건 해냈으니까 고객님 모셔보고 고객님 오늘 어떤 기분을 느끼셨는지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소감 좀 들어볼게요. 고객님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네.
고객님 오늘 어떻게 지금 출고만 해서 가져가면 되는데 차 어떠세요?
네네네. 아, 그래도 걱정 많이 하고 왔는데, 아, 그래도 이 팀장님이 신경 많이 써주셔서, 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게 또 마음에 드는 차량을 또 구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특히, 네네네.
차는 정말 마음에 드신 거 맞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서비스로 또, 예, 뭐, 또 부품도 교체를 해주시고 그러셔서 좀 오기 전에 좀 긴가민가 했는데, 저같이 좀, 예, 신용 안 좋으시고 좀 걱정 많으신 분들 한번 오셔서 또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예, 또 이런 저처럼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러실 수 있죠. 네.
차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가 원하는 걸 이렇게 딱 찾아주신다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마음에 드시는 거.
예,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네, 네네네.
차 잘 운행하시고 나중에 또 다른 주위에 차 찾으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좀 소개 좀 많이 해주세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